아, 한 번 더 보여줘, 돈.
와! 수제자들이 키워졌다.
감 잡았다, 감 잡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고려. 아니, 그거는 그냥 던지는.
팔이 아픈데요.
빨리 해줘, 해줘.
도훈이 오늘 컨셉 칠 강이야?
오가 시작 눈에 딱 들어와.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온 여자. 타이탄 위아래 입체감의 벅차 소방차를 불러와. 제 중심은 옆발에.
가만히 있어도 네 몸이 자꾸를 과시해.
아까워 봐서
여기 거리로 남기엔 내 야한 여성을 뜻밖의 영감을 줘. 발칙한 상상 만지고.
얼마나 좋아.
아, 해봐.
해, 해.
사진 찍어서 올려야지.
그래, 오늘 인스타 피드 많이 찍어야지.
우와! 소리가 다른데?
찍겠네.
오.
우와!
오, 잘하네.
아, 아니 아니.
내가 두 번 해서 그렇다.
아, 그래 그래. 노도미 컨셉이야.
요거 이제 한 세 갈래? 두, 두 갈래로만 해줘.
우와.
네.
여기 장작대 여기.
대박이다.
잘하네.
아니, 소리가.
행복아님 또 따라 맨날 따라다녀가지고.
와.
어, 어이구, 잠깐만.
인터, 인터뷰 인터뷰.
엄청 사람이 좋다, 알지? <laughs> 휴먼 다큐.
<laughs>
아, 이거 테레비 나오는 거예요?
혹시 그렇게 장작을 잘 패시는 방법이 있나요?
아, 제가 왕년에 사람 많이 패슈.
아.
네. 사람이랑 다를 거 없슈. 네. 아니, 그만 찍어요. 부끄러우니까.
혹시 뭐 하시는 분인가요?
이 사람 따까리.
<laughs> 아이, 빨라 빨라 안 날라. 아이고, 아이고.
지금 혼자 지금 뭐 드시는 거죠?
도훈이의 그걸 보겠어.
식단이요, 식단.
그 뭐라 하냐, 애드립.
식단.
어른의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진짜 유나, 나 이렇게 유나 때문에 더 되는 것도 안 된다.
여기, 여기 주인이신가요?
예, 그 숯불 금방 펴드릴 테니까 고, 고기 사오셨죠?
저기 고기 없는데?
고기 없으세요? 아, 그럼 여기 축사 앞에 있으니까 대장물 잡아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뭐 했는데?
흘려.
영상입니다. 네, 홀...
지금 여차야! 나 그냥 가서 제 뭐였지 나?
어, 어떻게 하시는?
아 이거 처음 보고 이거 청소를 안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일단은 들어. 들고 이쪽 가. 여기로 가서 여기다 그냥 계속 찬물 샤워를 해.
근데 뜨거운 어떻게 될 거냐?
안 뜨거울 것 같은데?
계속 그냥.
저거 쓰는 거 처음 본데.
진짜?
나 이거
그 맛이야.
아 그러면 너무 이거 한 번도 없었던 거 아니야?
봐봐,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해.
아까 뜨거워서 안 됐다니까요.
내가 맞음.
아, 킹 받는다.
집게 집게.
내가 맞음.
킹 받는다. Who is queen? Oh yeah, yeah, yeah. 여기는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개웃기네. 둘 다 아니 오늘 둘 다 옷이
아 근데 옷이 옷이 똑같아. 야 흑백 흑백이네 흑백 바지로.
어 진짜 흑백이다. 아! 이거 이... 어 뭐라고 언니?
저 저 저 저 저.
가르쳐. 흑백 요리사래.
아 이제 마무리 단계.
마무리다. 빨리 치즈가 치즈가.
어딜 봐서?
아 이제
아, 마, 마무리 마무리? 근데 이거 여기서 하래요.
뭐야 이거?
가랬어. 뭐지 이거?
뭐야 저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나 안 익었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이제 이제 소스 하면 돼.
아니 근데 물만 몇 번, 물만 몇 번째로 흘리면.
그니까
아 이거 해야 돼 원래 이렇게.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성결 성결.
짜겠는데?
안 짜요. 이분 손 깨끗해요.
나 손 오백 곰 닦았어. 그죠? 맛있겠네.
그니까.
야, 근데 이거 익는 거 맞아? 소리가 안 나는데.
오. 머리 박는 열정까지.
야, 이, 야 이거 하나 마무리 안 했잖아. 조수! 조수! 나 지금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신 거죠?
버섯을 굽고 있습니다.
버섯을 왜 이렇게 오래 굽고 있죠?
이 버섯에서 나오는 이 물이 남자한테 그렇게 좋습니다.
음...
잡사 볼라요?
야 씨발 문 잠글게.
선창 이런 기회 하면은 우리가 이제 흔치 하나 왼쪽, 흔치 하나 오른쪽.
지금 말해봐.
이런 기회
흔치 않아, 흔치 않아.
너는? 뭐 왜 불러요?
아니 괜찮아, 흰색이잖아.
아니 뭐.
지, 지금 혹시 뭐 하시고 계신 거죠?
부탁해본다.
아폴로.